안녕하세요. 오늘은 끝판왕 계란 반찬 3가지 야물딱지게 만들어 볼게요. 처음 계란 8알로 시작해서 한 판을 먹어치워서 깜짝 놀랐습니다. 냉장고 속에 있었던 계란은 실온에 1시간 정도 두어야 삶았을 때 깨지지 않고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 냄비에 물을 붓고 계란이 터지지 않도록 천일염 1큰술과 식초 1큰술을 넣어 소금을 말끔히 녹여준 후 계란 8알을 넣어 강불에서 12분간 끓여 익혀주면 살짝 반숙이 됩니다. 12분 후 삶은 계란은 바로 찬물에 10에서 15분간 담궈주어야 계란 살점이 떨어지지 않고 반질반질하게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 향신 채소를 썰어줍니다. 생각날 때 하나씩 집어먹으면 풍미가 확 올라가는 꽈리고추 50g은 자를 필요 없이 통으로 넣어주되 양념이 배일 수 있도록 꼭지 부분만 잘라주고 달큰한 양파 2분의 1개 70g은 채 썰기, 대파 30g은 곱게 쫑쫑 썰기입니다. 조림장을 만들어줍니다. 멸치 다시마 육수 1컵 200ml와 고추장 1큰술 반, 케찹 1큰술이 조림장의 맛을 돌변하게 해줍니다. 이어 조청, 물엿 모두 좋습니다. 1큰술 반, 단맛의 정점은 자일로스 설탕 납작하게 1큰술로 잡아주고 감칠맛과 간을 맞춰줄 진간장 2큰술, 색감을 살리고 고추장의 텁텁함을 잡아줄 고춧가루 2큰술을 넣어 조림장을 완성합니다. 채소 준비와 조림장 완성이 되었을 때는 계란이 충분히 식었을 겁니다. 계란은 껍질을 말끔하게 벗겨 놓습니다. 조림을 합니다. 중불로 달궈진 팬에 식용유 1큰술을 두르고 꽈리고추를 넣은 후 꽃소금 2꼬집을 뿌려 밝은 연두빛이 돌 만큼 달달 볶아줍니다. 이어 썰어놓은 양파를 넣어 양파의 달큰한 향이 올라오면서 살짝 투명해질 만큼 볶아졌을 때 만들어 놓은 조림장을 부어주고 썰어놓은 대파를 넣어 조림장에 살짝 농도가 생길 만큼 졸여줍니다. 잠시 후 양파가 나른해질 만큼 익고 국물의 농도가 생겼을 때 계란을 넣어 양념을 충분히 입혀준 후 가스불은 약불로 낮추고 국물의 양은 내가 밥 비벼 먹기 편할 정도의 양으로 취향에 맞게 졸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취향에 맞는 국물 양이 되었을 때 참기름, 들기름 모두 좋습니다. 3분의 2큰술을 둘러주면 어른 입맛, 아이들 입맛 한 번에 사로잡는 꽈리고추 고추장 계란조림 완성입니다.
계란찜은 어른이고 아이들이고 모두 좋아하는 계란 요리 중 하나입니다. 계란 4알을 준비하고 고명으로 사용될 쪽파, 대파 모두 좋습니다. 색감을 위해 초록 부분으로 쪽파 2줄을 준비합니다. 우선 계란을 곱게 풀어주기 위해 계란 4알을 그릇에 깨 넣어주고 계란 비린맛을 제거하기 위해 소주는 끝맛이 씁니다. 그래서 자일로스 설탕 납작하게 커피 수저로 1티스푼, 감칠맛 하면 참치액입니다. 짠맛의 정도를 취향에 맞게 맞춰 1큰술 반에서 2큰술, 고소한 맛과 계란찜이 그릇에 들러붙지 않도록 들기름, 참기름 모두 좋습니다. 들기름 2분의 1큰술을 넣어 흰자와 노른자를 풀어줍니다. 계란물을 체에 거른 것과 안 거른 것에서 계란찜의 부드러운 느낌이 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 알끈을 제거하면서 부드러운 계란찜 완성을 위해 체에 내려줍니다. 계란물을 곱게 체에 내렸으면 알맞은 물이나 육수의 양에 따라서도 계란찜의 부드러움이 달라집니다. 보들보들함을 플러스 해줄 여기서 포인트, 따뜻한 멸치 다시마 육수 1컵 반 300ml를 계란에 찬찬히 부어가며 반대로 계란과 육수가 꼼꼼하게 섞일 수 있도록 빠르게 아주 빠르게 저어줍니다. 이때 따끈한 육수를 부어주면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며 계란찜이 푸석이지 않고 보들보들해집니다. 잠시 후 마구 저어된 계란물에 거품이 잔뜩 올라와 있습니다. 거품을 걷어주면 계란찜 표면이 매끈해진다는 것 머릿속에 기억하고 가족끼리 한 끼 먹는 계란찜 매끈하지 않아도 맛만 있으면 됩니다. 그대로 썰어놓은 고명, 쪽파를 살살 뿌려줍니다. 고명까지 올려줬으면 랩을 씌워준 후 부풀어서 터지지 않도록 공기구멍 4개 퐁퐁 뚫어주고 전자레인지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때 랩이나 뚜껑을 덮어주지 않으면 계란찜 윗면이 뻣뻣해지기 때문에 뚜껑을 덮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어 익히는 시간은 5분으로 정하되 각 가정의 전자레인지 와트수나 그릇의 재질이나 계란의 크기, 육수의 온도에 따라 완성되는 시간은 천차만별입니다. 5분을 돌렸는데도 안 익었을 때에는 당황하지 말고 좀 더 돌려주면 됩니다. 5분 후 완성된 계란찜을 확인해 봅니다. 완벽하게 잘 익었고 랩을 벗기면서 얼른 한 수저 퍼먹고 싶은 은은한 계란찜 향이 코끝을 지나갈 때 주저없이 한 수저 호로록 한 입에 넣어주면 사르르 목넘김이 예술인 계란찜 완성입니다.
라면 끓이기만큼 쉬워서 눈 감고도 끓일 수 있는 계란국입니다. 계란 3알은 볼에 톡톡 깨 넣어주고 흰자와 노른자가 곱게 섞일 수 있도록 힘차게 섞어줍니다. 이때 비주얼이나 식감 때문에 항상 떼어버린 알끈은 영양분이 풍부하다고 하니 몽글몽글 뭉친 흰자와 함께 가위로 잘라서 골고루 풀어줍니다. 육수 없이 끓여도 맛있다고 하는 거 다 거짓말입니다. 귀찮아도 멸치 다시마 육수를 넉넉히 끓여 쟁여놓고 국물 요리로 사용하면 한결 맛있는 국물 요리로 완성됩니다. 계란국엔 대파가 꼭 들어가야 맛있기 때문에 대파 2분의 1뿌리 20g은 쫑쫑 썰어 준비해 놓습니다. 국을 끓입니다. 냄비에 끓여놓은 멸치 다시마 육수 6컵 1200ml를 부어주고 계란국에 가장 잘 어울리고 맛있게 간을 맞춰줄 새우젓은 건더기보다는 국물로 한 큰술로 하여 육수에 넣어 끓여줍니다. 잠시 후 국물이 끓어오르면 반드시 끓는 물이 잔잔하게 끓도록 가스불을 줄이고 곱게 풀어놓은 계란물을 크게 원을 그리며 쪼르륵 조금씩 부어준 후 계란이 스스로 익어서 떠오를 때 살짝살짝 흐트러 주어야 얇고 나풀나풀거리는 비주얼의 계란국을 끓일 수 있습니다. 마구 끓는 국물에 계란물을 확 부어버리면 계란 거품으로 국이 지저분하고 주먹떡같이 뭉쳐져서 계란국이 볼품이 없습니다. 이어 풍미를 올려줄 마늘은 쬐끔만 3분의 1큰술을 넣어주고 썰어놓은 대파와 후추 톡톡 3번 뿌려 살살 섞어준 후 맛을 보고 부족한 간은 감칠맛을 확 올려줄 액젓 종류는 모두 좋습니다. 참치액 1큰술로 내 입에 간을 맞춰주면 초간단 계란국이라도 어떻게 끓이냐에 따라 맛의 퀄리티가 확실히 달라지는 절대 얕봐서는 안 될 계란국 완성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